여행할 때 들고 다니면 참 편하고 예쁘겠죠? 공지사항 참조하셔서 좋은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난 여름 했던 유럽과 뉴욕 여행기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셨는데요. 오늘은 나오시마 예술기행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예술섬 나오시마에 대해서는 오래전부터 이야기를 들어왔는데요. 교통편이 수월하지 않아 망설이던 차에 여행사 프로그램을 이용해 다녀왔습니다. 유럽 여행은 직접 루트를 짜고 예약했다면 나오시마 예술기행은 비행기와 호텔 일정 모두 여행사 프로그램을 따랐는데요. 삼 박 사 일 일정으로 알차게 다녀왔습니다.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 도착해 렌터카로 고베를 거쳐 구라시키라는 작은 도시로 가서 거기서 사흘을 묵었습니다. 매일 아침 여섯 시 반에 아침 식사를 하고 일곱 시에 호텔을 출발, 여덟 시 이십 분에 나오시마로 출발하는 배를 타기 위해 서둘러야 했어요. 구라시키에서 배를 타는 우노항까지는 이십오 킬로미터 정도여서 한 시간은 넉넉히 잡아야 했습니다. 배를 타기 위해 매일 아침 이렇게 서둘러야 하니 우노항과 가까운 다른 도시가 있다면 좀 더 편하긴 하겠다는 생각을 했는데요. 구라시키가 워낙 예쁜 도시라 매일 저녁 산책도 좋았고 마지막 날 구라시키 시내 구경과 미술관 관람이 좋아서 좀 멀더라도 머물기에 매력적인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나오시마는 일본 남쪽의 세토 내해에 있는 작은 섬입니다. 천구백십칠 년 미쓰비시 광업의 구리 제련소가 들어섰던 곳이죠. 호황을 누리면서 인구가 칠천 명에 이를 정도로 활기를 띠었지만 그럴수록 산업 폐기물과 환경오염 문제가 심각해졌어요. 게다가 구리 산업이 어려워지자 가격이 폭락하면서 결국 공장은 문을 닫고 쓰레기로 뒤덮인 폐허와 같은 상태로 버려지게 됩니다. 이 버려진 섬에 관심을 기울인 사람이 나타났는데요. 바로 베네세 홀딩스 이사장인 후쿠다케 소이치로입니다. 그의 구상으로 나오시마 프로젝트가 시작되었죠. 후쿠다케는 타계한 아버지가 짓고 싶어 했던 아이들을 위한 캠프장을 나오시마에 천구백팔십구 년에 개장하는데, 캠프장 건축을 준비하면서 후쿠다케 회장은 대도시에서는 느낄 수 없는 행복을 나오시마에서 느꼈다고 합니다. 이후 후쿠다케는 교통도 좋지 않고 아무도 찾지 않는 섬이었던 나오시마를 현대미술의 요람으로 만들 꿈을 품고 일본 출신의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타다오와 계획을 세웁니다. 이렇게 시작된 나오시마 프로젝트는 완성되었을까요?
아닙니다. 바르셀로나에는 안토니 가우디의 프로젝트가 여전히 진행되고 있는 것처럼 나오시마 프로젝트는 여전히 진행 중입니다. 안도 타다오는 천구백구십이 년 세워진 베네세 하우스 뮤지엄을 필두로 이천이십 년에 완공되는 벨리 갤러리에 이르기까지 삼십 년 동안 총 여덟 개의 건물을 완성하는데요. 덕분에 인구 삼천여 명의 작은 섬 나오시마는 현재 일 년 방문객 수가 오십만 명에 이르는 인기 관광지가 되었습니다. 아니 도대체 무엇을 어떻게 했길래 버려지다시피 하고 사실 교통도 그렇게 좋지 않은데 이렇게 많은 관광객이 가게 되었을까요? 그 비밀은 어디에 있을까요? 전 세 가지 정도의 중요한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오시마 프로젝트가 지역 공동체와 자연, 현대미술을 살리고 연결하려는 희망에서 진행되었다는 점입니다. 예술의 섬 나오시마에서 후쿠다케 회장은 직접 이런 말을 합니다.
今の世の中にはよく生きるということを書物と か誰かの。
현재 나오시마에는 젊은이들의 발걸음이 끊임없이 이어지고 있다. 물론 그것만으로도 기쁜 일이지만 실은 현지의 할아버지 할머니들이 활기를 되찾아가는 모습을 보는 것은 더 큰 기쁨이다. 이는 현대미술의 힘이며 이러한 현상은 전 세계적으로도 찾아보기 어렵다. 사후의 극락이나 천국이 아닌 현세의 낙원, 즉 인생의 달인들인 노인의 웃음이 넘치는 장소를 만들고 싶다는 마음으로 지난 이십 년이 넘게 연구개발해온 덕분에 가능했다.
흔히 어떤 지역을 개발할 때면 기존의 건물과 자연을 파괴하고 거주민들을 내쫓거나 소외시키는 경우가 많죠. 후쿠다케 회장은 젊은이들이 떠나고 생긴 빈집을 부수지 않고 개축해 현대미술 작품으로 바꾸는 이해 프로젝트를 진행하기도 했어요. 제작에 섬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기도 하고요. 후쿠다케 회장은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몸소 실천하는 훌륭한 분이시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 이유는 뭘까요? 안도 타다오를 비롯한 많은 건축가들이 천혜의 자연을 활용해 자연의 풍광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연과 예술, 인간이 하나가 되는 체험을 지향한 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예로 지추미술관을 들 수 있을 텐데요. 이천사 년에 완공되는 지추미술관은 앞으로의 나오시마 프로젝트의 방향을 결정짓는 아주 중요한 공간이고 이번 여행에서 정말 강렬한 인상을 받은 것인데요. 지추미술관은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하늘에서 보면 건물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다. 지추미술관을 한자로 읽으면 지중미술관, 즉 땅속에 지은 미술관입니다. 자연 경관을 해치지 않고 지형 지물을 이용해 짓겠다는 안도의 건축 철학이 잘 드러난 곳이죠.
미술관은 후쿠다케 회장의 컬렉션이었던 클로드 모네의 수련 연작과 월터 드 마리아와 제임스 터렐의 작품을 전시하기 위해 지어졌습니다. 오로지 세 작가를 위한 공간인 거죠. 그 중에서 월터 드 마리아와 제임스 터렐은 생존 작가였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완공되고 난 다음에 월터 드 마리아는 이천십삼 년에 작고하긴 했습니다. 어쨌든 그 당시는 생존해 있었기 때문에 자신의 작품이 전시될 공간의 규모나 비율을 놓고 건축가와 끊임없이 갈등할 수밖에 없었다고 해요. 그러한 갈등과 긴장, 물러서지 않는 대결 속에서 나름의 협조가 이루어지면서 단순히 작품을 바라보는 장소가 아니라 사색하고 체험하는 공간을 탄생시킬 수 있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말하자면 안도는 전시된 세 작가를 위한 공간을 만드는 것에 그치는 것이 아니라 네 번째 작가로 당당히 미술관에 존재하는 셈입니다. 건축 공간과 분리해서 이 세 작가의 작품을 감상한다는 것은 불가능하죠. 월트 드 마리아의 시간, 영원, 시간 없음은 한가운데에 큰 화강암 구가 놓여 있고 사방벽에 설치된 금색 칠을 한 기둥들로 이루어진 작품입니다. 넓은 공간과 높은 층고, 계단을 통해 위로 올라가게 한 구조, 천장에서 비쳐드는 은은한 자연광이 예술작품을 감상하는 곳이라기보다는 고대의 신전에 들어온 듯한 그런 느낌이 강하게 들었어요. 제임스 터렐은 오픈 필드와 오픈 스카이를 통해 만날 수 있는데요. 오픈 필드는 수십 가지 색이 계속 바뀌고 빛이 바뀜에 따라 그 주변 벽 색깔이 보색으로 보이는 경험을 하게 합니다. 벽은 하얀색 그대로인데 말이죠. 더욱 놀라운 것은 가운데 사각 스크린의 평면처럼 보이는 곳이 안쪽으로 깊숙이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라는 점입니다. 오픈 필드는 우리의 시각 경험이 얼마나 상대적이고 불완전한 것인지를 몸소 체험하는 곳입니다. 그런데 지추미술관의 제임스 터렐관은 규모가 좀 작기도 하고 독립된 공간에서 차분하게 관람할 수 있는 뮤지엄산의 간츠펠트와 스카이스페이스, 호라이즌 룸의 감동에는 좀 미치지 못하는 듯 했습니다. 지추미술관에서 무엇보다 강렬한 인상을 받은 곳은 끌로드 모네의 수련 연작을 전시한 방이었는데요. 전시실에 들어가기 전에 우선 신발을 벗고 실내화를 신어야 합니다. 어? 왜 이렇게까지 하지? 하며 전시실에 들어서는 순간 바로 이해가 되는데요. 바닥에 직경 이 센티미터, 정말 작죠. 직경 이 센티미터의 대리석을 촘촘하게 깔아놓았기 때문이죠.
실내화를 통해 느껴지는 촉감이 아주 독특했는데요. 대리석이 이렇게 부드러운 것이었나 하는 생각으로 저절로 사뿐사뿐 걷게 되더군요. 게다가 인공 조명 없이 천장에서 비쳐드는 최소한의 빛이 바닥의 하얀 대리석에 비치고 대리석이 그 빛을 다시 공간 전체에 반사하니 전시실은 마치 뿌연 안개에 휩싸인 듯한 몽환적인 느낌을 만들어냈어요. 모네의 수련과 더불어 구름 위 혹은 물속을 유영하는 듯한 느낌이랄까요? 파리의 마르모땅 미술관, 오랑주리 미술관, 오르세 미술관 이외에도 유럽과 미국의 여러 도시에서 모네의 수련을 보았지만 지추미술관에서의 경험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독특한 경험이었습니다. 나오시마 프로젝트가 자연의 풍광을 해치지 않으면서 자연과 예술, 인간이 하나가 되는 체험을 지향했다고 앞에서 말씀드렸는데요. 나오시마에 도착한 첫날 항구에서 우리를 맞이한 조각 역시 좋은 예가 됩니다. 바로 세계적인 조각가인 쿠사마 야요이의 붉은 호박인데요. 이 작품은 붉은 바탕에 크기가 제각각인 검은색 점들이 박혀 있습니다. 쿠사마는 어린 시절부터 정신질환을 앓았고 사십팔 세 때부터 지금까지 정신병원에 있으면서 작업을 이어가고 있죠. 이십구 년생이니 구십사 세인데 여전히 활발하게 작업 중입니다. 나오시마를 찾는 여행객들을 맞이하는 붉은 호박 역시 그냥 바라보기만 하는 작품이 아니라 안과 밖을 드나들도록 되어 있어요. 마치 놀이동산에 온 듯 창문같이 뚫린 커다란 구멍으로 얼굴을 내밀고 사진도 찍으며 바다와 바람, 나와 너, 예술과 자연, 이 모든 것을 온몸으로 느끼게 할 수 있는 그런 작품이라고 하겠습니다. 나오시마 프로젝트가 성공한 세 번째 이유는 나오시마를 비롯 이누지마, 테시마를 비롯한 이 지역의 섬에 가야만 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독특한 작품들이 많다는 사실입니다. 세 개의 미술관을 예로 들려드릴 텐데요. 첫 번째는 베네세 하우스 미술관인데요. 이곳은 천구백구십이 년 완공된 곳으로 안도 타다오가 나오시마에서 직접 건축에 참여한 최초의 공간입니다. 나오시마에 가기 전에 예술의 섬 나오시마라는 책을 읽었는데 이 책을 읽을 때부터 이 미술관의 컬렉션이 아주 궁금했어요. 베네세 하우스 미술관에서는 흔히 미술관에서 볼 수 있는 작품뿐 아니라 지역 특정적 예술이라고 해서 그 지역의 문제, 그 지역의 생활사와 관련된 오브제들을 활용한 작품들을 작가들이 직접 나오시마를 방문해 제작한 작품들이 많았어요. 예술이 삶과 유리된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나오고 삶 옆에, 삶과 함께 나아가는 것임을 보여주는 작품들인 셈입니다.
보고 싶었던 작품이 바로 지금 보고 계시는 이 작품인데요. 야니스 쿠넬리스의 무제였는데요. 떠내려온 나무나 컵 등을 납으로 말아서 제작했다 합니다. 쿠넬리스가 나오시마에서 직접 제작한 작품이죠. 납 사이사이에 나무 토막, 그릇, 천 등이 들어있고 이들이 단 하나도 같지 않은 모양과 색깔로 무수히 모여 있어요. 추상적으로 보이지만 나오시마의 삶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리차드롱의 세토 내해로 떠내려온 나무로 만든 원, 에이븐강 진흙으로 그린 원, 브루스 나이먼의 백 개의 삶과 죽음 등 흥미로운 작품들이 많았습니다. 두 번째는 나오시마에서 배로 오십오 분 거리에 있는 이누지마 섬에서 본 작품들인데요. 우선 구리 제련소였던 세이렌쇼를 관람했습니다. 처음에 세이렌쇼라고 하기에 오디세우스를 유혹하던 그 세이렌인가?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세이렌쇼는 제련소의 일본어 발음이었습니다. 바다를 굽어보는 낮은 언덕에 위치한 쇠락한 공장은 인간의 노동과 역사, 시간의 흐름 등을 느끼게 하는 독특한 매력이 있었습니다. 오래된 구리 제련소의 내부에는 야나기 유키노리가 만든 히어로 건전지 이카루스 셀이 설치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낡은 폐허가 된 공장이 놀라운 현대미술이 된 뛰어난 예를 몸으로 느끼게 해준 곳입니다. 긴 복도의 벽은 온통 검게 탄 벽돌인데 복도의 끝에 있는 빛이 우리를 이끕니다. 빛을 따라가면 유리가 사십오 도로 비스듬하게 서 있고 꺾어진 복도를 따라가면 역시 다른 방향으로 비스듬하게 놓은 유리가 또 빛을 반사하고 있죠. 이렇게 여러 번 꺾어져서 가다 보면 결국 빛의 진원지는 단 한 곳, 하늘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이카루스가 태양 가까이 가지 말라는 아버지의 말을 어기고 하늘 높이 날아오르듯 우리 역시 빛을 좇아 나아가니 한 줌 하늘에 가 닿도록 하는 여정을 작가가 마련해 놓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구리 제련소에서 일했을 섬사람들을 생각하고 한국과 일본의 지난한 역사를 생각하고 모든 인간의 시간을 생각하고 신화를 생각하며 하늘을 보고 땅으로 다시 귀환하는 여정을 밟았죠. 이누지마는 한때는 잘 나가던 섬이었으나 이젠 인구 백여 명의 단촐하다기보다는 적막한 그런 섬이었습니다. 빈집이 상당히 많았고요. 집들은 꽤 크고 좋았고 풍광도 아름다운데 휴양지로 왜 개발이 되지 않나 그게 궁금할 정도였어요.
티켓 판매소 옆의 식당에서 간단하게 점심을 먹은 다음 섬의 민가 주변에 예술작품을 설치한 이해 프로젝트를 둘러보았습니다. 이해는 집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야나기 유키노리의 거미 그물의 뜰, 나와 코에이의 카오스, 비오타가 흥미로웠는데요. 나와 코에이는 어딘지 좀 낯이 익다 싶었는데 서울의 아라리오 인스페이스와 리움미술관에서 보았던 픽셀로 이루어진 사슴 조각을 한 작가였어요. 최근 작가의 행보는 거대한 거품으로 이루어진 폼 시리즈, 여러 형태의 구조물들이 합해져 위협적인 존재로 다가오는 매니폴드 시리즈 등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누지마는 개의 섬이라는 뜻이라는데 도대체 개가 어디에 있단 말이냐 하고 둘러보다가 개처럼 보여서 사진을 찍었는데 개처럼 보이나요? <laughs> 세 번째는 나오시마에서 배로 이십이 분 걸리는 테시마 섬에서 방문한 테시마 미술관인데요. 배에서 내려 버스를 타고 가야 합니다. 버스 정류장은 미술관 바로 앞이 아니라 조금 떨어진 곳에 있어서 바다를 향해서 걸어 내려와야 하는데요. 천천히 걸어가니까 세토 내해가 눈앞에 펼쳐졌습니다. 가슴이 뻥 뚫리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었죠. 오른쪽을 보니 낮은 비행선 같은 하얀 건물이 두 개 보이네요. 큰 건물이 테시마 미술관이고 왼쪽에 있는 작은 건물이 카페이자 샵입니다. 오른쪽으로 들어가면 바로 미술관 입구인데 왼쪽으로 난 길을 한 바퀴 휘 돌도록 해놓았어요. 일상에서 익숙한 바쁜 호흡과 걸음에 쉼을 주라는 뜻이라 이해되었습니다. 바다를 바라볼 수 있는 숲길을 걸으며 다시 한 번 더 마음을 가라앉힙니다. 그렇게 긴 길은 아니지만 그 길을 걷는 동안 마음이 많이 차분해집니다. 미술관 입구에 도착해 신발을 벗고 들어가는 순간 정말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되는데요. 마치 마법의 공간 혹은 이 세상 아닌 우주 혹은 문명과 원시, 자연과 인간의 구별조차 무의미한 태초의 공간에 들어간 느낌이 온몸을 감쌉니다. 가로 사십, 세로 육십 미터의 거대한 하얀 공간에 사람들이 고요히 서 있거나 앉아 있거나 누워 있습니다. 의문이 듭니다. 이곳을 미술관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흔히 미술관이라고 하면 컬렉터가 모은 작품이 걸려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요. 관람자에게 뭔가를 보여주며 설명하고 이해시키려 하지 않아요. 그냥 내버려 둡니다. 일반적인 의미에서의 작품은 없어요. 관람자는 미술관에 들어서는 순간 오롯이 공간과 자연에 잠기기만 하면 됩니다.
가만히 앉아봅니다. 바닥에는 작은 구멍들이 있어서 일정한 간격으로 물방울이 나옵니다. 모든 물방울은 다 달라 그 자리에 가만히 있기도 하고 또르르 굴러가기도 합니다. 굴러간 물방울은 다른 물방울과 만나 조금 더 큰 덩어리를 이루기도 해서 꽤 큰 물이 고여있는 곳도 있어요. 개구부 근처에 앉아 있으니 하늘이 가득 눈에 들어옵니다. 가만히 누워보기도 했어요. 나뭇잎이 흔들거리는 소리, 새소리밖에 들리지 않으니 여기가 지금 어디이고 언제인가 아득해집니다. 테시마 미술관은 건축가 니시자와 류에와 아티스트 나이토 레이가 공동으로 작업한 공간입니다. 로마에 있는 판테온처럼 개구부가 뚫려 있으니 비, 바람, 벌레가 안으로 다 들어오죠. 바닥의 물 역시 매 순간 생성해서 흘러가니 단 한순간도 정지하지 않고 변하는 생명을 닮았습니다. 자연과 생명의 신비, 잔혹함, 아름다움은 분명 우리 주변에 늘 상존하는 것인데 큰 혹은 작은 공간을 만들어 놓으니 강렬하게 느끼게 됩니다. 하루 종일 머물고 싶을 만큼 아름다운 곳이었는데 배 시간이 임박해서 아쉬움을 뒤로하고 나왔습니다. 테시마 미술관에서 나와서 이제 나가니까 바로 세토 내해를 내려다볼 수 있는 언덕이 있었는데요. 그 언덕에는 토끼풀이 어지러이 피어 있고 방문객을 위해 방석과 작은 탁자가 놓여 있더군요. 여유롭게 시간을 보내지 못하는 마음을 사진을 찍으며 달래고 다시 버스를 타고 배를 타고 나오시마로 다시 우노항으로 그리고 숙소가 있는 구라시키로 돌아왔습니다. 아, 그리고 나오시마에서 매번 사 먹었던 아이스크림이 정말 맛있었는데요. 쿠크다스 콘으로 된 아이스크림이었습니다. 매일 하나씩 먹었어요. 이게 여행의 맛이죠. 나오시마와 이누지마, 테시마에서 보고 느꼈던 것을 다 전해드리기에는 오늘 시간이 짧았는데요. 떠나는 날 구라시키에서 보았던 미간지구도 무척 아름다웠고 미간지구에 있는 오하라 미술관도 아주 좋았습니다. 도착한 날에는 오사카 간사이 공항에서 고베를 거쳐 구라시키로 갔다면 떠나는 날에는 구라시키에서 세토 대교를 건너 사카이데시를 지나 이와지시마로 가서 안도 타다오가 지은 물의 절을 보았습니다. 사실 오늘 못다한 이야기도 많은데요. 다음 기회에 말씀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다음에는 더 좋은 콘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나이스한 피콰드로.